자, 26쪽입니다. 26쪽에 보면 D에 1, 2, 3번에 별표 쳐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나는 본 적이 없다. 그녀를 학교에서. 자, 최근에란 말이 빠져있죠. 최근에라는 말은 부사죠. 부사니까 lately. 자, late는 늦은이지만 자, 여기 ly를 붙였을 때는 최근에로 바뀌게 됩니다. 확인하세요. 자, 2번. 먹지 않는다. 거의 먹지 않는다. 뭐죠? 그녀는 먹는다라고 표현했어요. 그죠? 근데 먹지 않는다고 해야 되니까 hardly가 나와야 됩니다. hardly. 자, hard는 딱딱한, 굳은 뭐 이런 뜻이지만 여기 ly를 붙이게 되면 이때는 거의 뭐뭐 하지 않는이 됩니다. 자, 같은 게 뭐가 있죠? hardly 말고 merely 그리고 little, rarely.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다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란 뜻이에요. 자, 쌤은 매우 예민한 아이다. 쌤은 매우 예민한 아이다. 여기서 매우 highly가 있죠. highly. 자, highly. 잠깐 이거 high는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자, high는 자, 이거 자체에 형용사의 뜻도 있고 이거 자체에 부사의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부사로 쓰일 때는 높게라고 써요. 높게. 자, 형용사로 쓰일 때는 높은이라고 쓰입니다. 자, 그런데 highly도 있단 말이에요. 얘는 부사로만 쓰여요. 해석은 얘도 높게예요. 그런데 이 높게와 이 높게, 즉 high와 highly의 차이가 뭐냐면 간단해요. 뭔가 뭐냐면 이 high는 물리적인 개념이에요. 물리적인 개념이라는 건 뭐냐면 진짜 높은 거예요. 정말 높게 있는 거야. 그런데 이 highly라는 건 뭐냐면 물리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추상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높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해석하냐면 매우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물리적으로 높게 있을 때는 부사를 쓰고 싶다. 그럼 high를 쓰시면 되고 아니면 추상적으로 높게 있다, 아니면 매우 이런 말을 쓰고 싶다. 그럴 때는 highly를 쓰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2번입니다. 자, 2에 보면 6번에 별표가 두 개 쳐져 있죠. 하, 이것도 마음이 너무 아픈데. 자, 케이트의 케이트의 레스토랑은 제공한다. 무엇을 제공하죠? Free lunch, 무료 점심을 누구에게? Homeless들에게라고 해야 되죠. 근데 homeless는 형용사죠. 집이 없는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to는 전치사 뒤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뭐가 나왔어요? 지금 형용사가 나왔잖아요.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죠. People 써주든가. Homeless people이라고 써주든가. 아니면 이걸 더 쉽게 쓸 수 있죠. 어떻게 해요? The homeless. 아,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걸 왜 틀려 자빠지는 거예요? 두 명씩이나. 이해되셨습니까? 자, 26쪽까지 문제 해설 끝났습니다.